당진 송산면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한윤숙 씨. 농업인 월급제가 처음으로 시행됐던 이천십칠 년 가입했다 일 년 만에 관뒀습니다. 한 씨가 농업인 월급제를 다시 신청하지 않은 이유는 목돈을 만지지 못하는 허탈함과 심리적 부담감 때문입니다. 가을에 농협에 판매할 벼를 담보로 수확대금 일부를 매달 미리 나눠주기 때문에 소득이 없는 농한기 때 도움은 되지만 반대로 목돈을 한 번에 갚아야 하는 부담이 있다고 말합니다.
정작 목돈 받아오던 습관이 있던 분들은 목돈이 들어와야 될 시기에 오히려 그게 빠져서 내가 쓴 만큼 빠져서 들어오니까 조금 허, 허무한 부분, 그게 진짜 어르신들 말씀대로 그렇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저도 필요성을 못 느끼는데.
농지 규모에 따라 지급 금액이 다르다는 것도 신청을 기피하는 이유로 지목됩니다. 벼의 경우 매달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월급이 지급되는데 농민들 입장에선 이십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반응입니다.
백오십만 원까지 줄 수 있는, 어, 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농촌에 그렇게 이렇게 많은 비율을 차지하질 않아요. 몇십만 원일 때 겨우 통신비라든가 공과금 정도를 이렇게 내기 위해서 그렇게 어려운 서류 절차라든가 아니면 그 신청 절차를 감수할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리고 많이 노령화됐잖아요.
우리 지역에서 농업인 월급제를 시행하고 있는 당진과 서산 모두 신청률이 저조한 상황입니다. 충남에서 가장 먼저 농업인 월급제를 도입한 당진시는 시행 첫 해인 이천십칠 년 스물일곱 명에서 일 년 만에 예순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체 대상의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서산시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이천십칠 년 제도를 신청한 농업인은 칠십 명으로 신청률이 전체 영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일 년 뒤 대상 품목을 다른 작물까지 확대하고 지급기간도 최대 십 개월로 늘렸지만 오히려 신청자는 마흔두 명으로 줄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지자체에서도 농업인 월급제를 계속 시행해야 할지 여부를 놓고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농민들의 의견 수렴과 다른 지자체 사례를 검토해 시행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고, 당진시는 신청률을 높이기 위해 올해 대상 작목을 양파까지 확대 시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올해로 충남에서 시행 삼 년 차를 맞는 농업인 월급제. 자금난 해소라는 애초 기대와 달리 빚이라는 인식과 부담감 등을 이유로 외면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